안테암블로 길라잡이는 후원자를 위해 앞장서서 길을 터주고 메시지를 전달하고 심부름을 하는 등 후원자를 위해 생활 편의를 도모하는 역할을 한다. 타인의 밑에 있는 경험은 나에게 많은 걸 가르쳐 줄 수 있다. 첫 직장을 얻거나 새로운 조직에 들어갔을 때는 자발적으로 안테암블로가 되어야 한다. 그저 다른 사람들이 잘 될 수 있는 도움을 자발적으로 제공하라는 것이다. 다른 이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캔버스를 마련해주라는 뜻이다. 내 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길을 열어주는 것이 곧 나를 위한 길을 만들어가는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 위대한 사람은 언제나 순종할 준비가 돼 있다. 속 편하게 사는 방법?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 그냥 넘어가라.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모두 틀린 말이다. 나랑은 상관이 없는 말이다. 잘 생각해보라. 그 사람이 나에 대해 얼마나 알겠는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야 한다. 정말 중요한 건 바로 나 자신임을 잊지 말자. 결코 이 세상의 주인공은 나다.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신경 쓰지 말자. 모든 기준을 나에게 맞추자. 특히 직장에서 듣는 말은 짐승들이 하는 말로 이해해라. 짐승들 수준에 너무 빠지지 말자. 그 말을 믿는 건 어리석은 믿음이다. 직장 생활은 이기적일 필요가 있다. 서로 관심 없음을 알아야 한다. 짐승들 말에 흔들리지 말자. 똥개가 짖어도 경부선은 간다. 속 편하게 살자. 남이 어떻든 무슨 상관인가. 응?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 매일 아침 잠자리를 정돈한다는 건 그날의 첫 번째 과업을 달성했다는 뜻입니다. 작지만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이 자존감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일을 해내야겠다는 용기로 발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라. 오늘 내가 만날 사람들은 내 일을 간섭할 것이고 고마워할 줄 모를 것이며 거만하고 정직하지 않고 질투심 많고 무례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 중 누구도 나를 해칠 수 없다. 내 힘으로 제어할 수 있는 일이 적어도 한 가지는 있다는 사실은 삶의 생각보다 큰 위안과 도움을 준다. 퇴근했을 때 깔끔하게 정돈된 침대를 보면 마음이 평온해지면서 자존감도 높아진다. 재차 강조하지만 잠자리 정리가 아침에 할 수 있는 일들 중 으뜸이다. 얻어야 할 것에 집중하지 마라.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집중하라. 인간의 뇌는 각각 다른 방식으로 작동한다. 읽지 못한다면 귀를 기울여라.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인물이 되는 선결 조건은 해석력에 있다. 창의력은 창의적 해석력이다. 독창성은 독창적인 해석력이다. 인생을 걸만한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타인이 절대 대체할 수 없는 나만의 사명을 찾는 것이다. 오죽했으면 화성에 갈 생각을 했겠는가? 어디서 어떻게 누구와 경쟁할 것인지 고민하지 마라. 다른 사람들은 미쳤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사실이라고 믿는 게 있다면 무엇인가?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정신 나간 일의 목록을 만들어라. 사람들은 당신의 진지하고 뛰어난 생각보다 당신의 그 미친 생각을 더 좋아할 가능성이 크다. 독특하고 별나게 살아가라. 세상에 없는 길을 가라. 뭔가 당신을 불쾌하게 한다면 그 안을 들여다봐라. 무언가 있다는 신호다. 날마다 자기 정신이 밤사이에 공들여 해결해 주기를 원하는 문제들을 노트에 적는다. 자기 전에 꼭 생각할 거리를 정해두고 자라. 실패해도 괜찮은 스파링 상대를 골라 진짜 투자받고 싶은 사람들과의 미팅 리허설과 연습을 활용하라. 최소 열 번 이상 실패한 다음 링에 올라라. 열 번 실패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 일. 올해 어떻게 해야 최고가 될 수 있을까? 이제부터 무슨 답을 하는지 보다는 무슨 질문을 하는지를 통해 사람을 판단하라. 그들에게는 뚜렷한 목표가 있었다. 그들이 갖고 있는 목표는 종종 일반 사람의 눈에는 정말 터무니없거나 실현 불가능한 것처럼 비친다는 것이다. 십 년 걸릴 목표를 여섯 개월 안에 달성하기 위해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렇게 요구하며 누군가 당신 머리에 총구를 겨누고 있다면 질문 하나를 붙들고 삼십 분쯤 집중적으로 생각해보라. 그 의식의 흐름에 따라 떠오르는 것들을 적어보라. 분명 당신의 인생은 바뀔 것이다. 당신이 지금껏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이다.